안녕. 이걸 사, 이걸 같이 나누면 되잖아. 어. 네가 하고.
그래?
야,
아, 그래? 아, 근데 이거 얼마 안 나온대.
완전 많이 빠졌지?
진짜 얼마 안 나오는데.
아예 다시 샀는데 이거 원래 안 주는데 원래 사야 돼.
여기까지 하면은 여덟 명. 두 명이 없어. 두 명 구했으면.
사 대 사로 붙인다.
이거?
사 대 사서 이 정글 있어야지 먹거든.
아니, 사야지 나. 이것도 파는 거래.
뭐 한다고?
야, 총, 총무님, 총무님, 총무님.
뭐 바른다 지금.
뭐 바르는데? 발라도 안 된다. 수박에 저기 줄 끊는다고 저거. 호박에.
수박에 줄 거야.
수박에 줄 끊는다 했다, 이거.
왜? 냄새 냄새 맡아보자.
아니. 더 가져올까?
시켜 시켜요 왜?
아니, 케첩 하나 더 가져올 수 있잖아. 맞지? 어이, 케첩 하나 더 가져왔나? <laughs> 기호띠?
나 행운부
야, 케첩도.
깜빡한 것 같은데.
예, 기모띠.
어.
아이스크림 먹어야겠다. 뭐 먹지?
응.
밥 먹고 하자 또.
어?
밥 먹고 한다.
여덟 개 돌리게?
어?
여덟 개 돌리게?
골든벨.
<laughs>
솔직히 여덟 개 돌려도
오이 오이 좀 살 빠졌다.
빠졌다
맞다, 우리 제로다. 오이 살 좀 빠졌지?
그대로.
그때 볼 때보다 빠진 것 같은데.
그때 뭔데? 아, 붙인다며.
맘터치랑 감자튀김 맛이.
어? 어, 좀 섞고 붙- 붙여야겠다. 이거 하면 이거 이거 초코 되거든.
되는데. 이게 뭐야?
맘터치 맞네.
원래 찍어 먹으면 맛있다.
맞지?
원래 찍어 먹는 거야.
어, 존나 습해.
내가 줬다.
기분 너무 좋던데.
하라고. 크리스마스 때 눈 오고 학교 쉬면 눈 온다.
맛있을 것 같아.
그게 십일월 달부터 사월까지 눈 있다가 안 와가지고.
응.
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된다.
배불러. 너무 많이 먹어.